고객은 믿음으로 우체국에 예금하고 우체국은 소중한 고객의 자산을 안정적으로 키워갑니다. 오늘의 희망을 내일의 행복으로 이어주며 사람이 중심이 되게 하는 착한 금융, 우체국 예금. 대한민국 국민 곁에는 현재와 미래를 연결하는 희망금융, 우체국이 있습니다. 모든 국민의 행복한 미래를 위해 변함없는 열정으로 달려온 우체국 예금은 지난 한 해 땀으로 일궈낸 정직한 결실을 맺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총수신 육십삼조 이천억 원, 요구불 예금 십오조 삼천억 원, 체크카드 누적 회원 삼백육십만 명, 스마트뱅킹 가입자 이백만 명 달성으로 국민금융이라는 올곧은 길을 향해 힘차게 걸어왔고, 이를 바탕으로 역대 최고 수준의 재무 건전성과 운용 마진율을 달성하여 국가 재정에 기여하고 우편 적자를 지원하는 등 든든한 국영금융으로서의 위상을 확립하였습니다. 이 모든 성과를 실현할 수 있었던 데에는 바로 우체국 예금의 주인공인 여러분들의 활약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진입한 우리의 환경은 끊임없는 도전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금융을 가속화하고 있는 아이씨티의 빠른 진화, 핀테크 발전으로 더욱 확장되고 있는 금융상품 디지털화와 치열한 유치전을 펼치는 동종업계 간의 경쟁구도 심화, 사 차 산업혁명에 따른 금융시장의 불안정성과 전혀 다른 소비시장의 출현 등 현재 우리가 처한 경영 환경은 한마디로 예측 불허한 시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시대가 요구하는 경쟁력을 갖추어 스마트 국민금융을 실현시키고 국민 모두에게 신뢰를 주며 미래로 함께 나아가는 정부 기업으로 거듭나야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우정사업본부는 수신자금의 전문성 확보로 안정적 투자를 지속시키고 사 차 산업혁명 등 미래 금융사회를 준비하기 위한 사업 영역의 다변화로 미래 금융기술을 선도해 나아갈 것입니다.
우체국 예금은 혁신을 통한 스마트 국민금융 실현으로 진정한 국민 행복 서비스를 제공하는 행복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혁신을 위한 우리의 전략. 첫 번째, 디지털 금융을 혁신하겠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도래에 따른 신규 가치 창출을 위한 모바일 플랫폼 강화, 핀테크 협력체계 구축 등 금융 서비스의 디지털 전환을 주도하고 국민 생활과 융합된 금융 서비스 제공으로 새로운 수익 창출의 기회를 마련하겠습니다. 우리의 전략 두 번째, 공적 서비스를 강화하겠습니다.
올해도 우리 한국 사회가 보다 통합적인 행복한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노력을 다해 나갔으면 합니다.
전통적인 금융 비즈니스 모델에 고객 중심의 관점으로 이용 편의를 개선하고 고객 니즈에 맞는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고객 중심의 서비스를 실현할 것이며 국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공적 서비스 확대로 공적 금융, 착한 금융 역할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우리의 전략 세 번째, 영업조직 역량을 강화하겠습니다. 영업력 활성화 프로그램 운영, 지방우정청별 특화 마케팅 등 지역 거점 영업환경 조성을 통해 현장 마케팅에 최적화된 전문가를 육성하겠습니다. 또한 고객, 상품, 채널 등 고객 서비스 분석을 통한 고객 니즈 세분화로 다양한 마케팅 전략을 도출하여 영업활동 지원을 강화하고 통합 서비스 플랫폼을 제공하여 종합 마케팅 채널 기반을 더욱 강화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체국 금융모델 황정민입니다. 우체국 예금보험 화이팅!
안녕하세요. My name is Ian Jameson. I am Visa's country manager here in Korea. Firstly, I'd like to congratulate each and every one of you on receiving an award this year from Korea Post. Congratulations. Secondly, I'd like to thank you all for working on and helping to deliver the Visa check cards everywhere and Travel Hybrid branded cards that have been launched by Korea Post very recently. Lastly, I would like to wish you great personal success, each and every one of you in the future, and I look forward to the strong continued growth of the Visa and Korea Post strategic partnership in the months and years to come. 감사합니다.
우리나라의 국민과 소통하는 금융이 있다면 저는 단언컨대 우체국 예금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체국 예금 연도대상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백 년을 넘어 한 세기를 국민과 함께 가는 우체국 예금의 발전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하나, 둘, 셋. 우체국 예금 화이팅!
모든 것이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 하지만 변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따뜻한 금융이자 착한 금융으로 고객의 곁을 지키겠다는 우리의 마음. 우체국 예금이 전하고자 하는 행복의 가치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살기 좋은 따뜻한 세상. 그 중심엔 현재와 미래를 연결하는 우체국 예금. 우체국이 있습니다.